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장꾸라 이제 두 번째 시간 여러분 찾아뵙게 됐습니다. 우리 바로 인사하겠습니다. 장꾸라 진행자 욱성전입니다.
네, 또 찾아뵙네요. 한짜이룬입니다.
네, 또 끝나고 편집하러 가야 되네요. 장피디입니다.
예, 예, 저 먼저 네,
새 멤버가 오셨네요.
어,
처음 인사드립니다. 고인물 홍모나이트입니다.
네, 또 인사드립니다. 양회장입니다.
오늘은 말 좀 많이 해주세요.
아,
<laughs>
말 그냥 더럽게 없어가지고.
또 왔습니다. 사골육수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한 분이서 추가돼가지고 이제 남자 6명이서 진행을 하게 됐는데, 자매님들 간절히 앙망하고요.
칙칙하다, 칙칙해.
네, 오늘 이제 주일 지금 오후인데, 주일 예배를 드리고 우리가 모였죠. 근데 각자 다른 자리에서 다른 풍경으로 이렇게 주일 예배를 드리고 왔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주일 예배 어떤 풍경으로 드렸고 또 어떤 마음이었고 어떤 은혜를 받았는지 좀 자유롭게 좀 나눠봤으면 좋겠어요.
네.
네.
오디오가 비면 안 되죠. <laughs> 이러면 안 됩니다. 그럼 저부터 먼저 얘기 드리면, 저 같은 경우는 저번 화 오디오를 듣고 왔습니다.
아,
들으면서 예배를 어떻게 가정 예배로 드리는 게 맞냐 아니냐부터 시작해가지고 여러 그런 말들이 많았는데, 저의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저는 육수님 의견에 상당히 동의하는 좀 고인물 강경파이기 때문에 좀 그런 쪽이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좀 오늘 아침 좀 많이 비통했어요. 전 상당히 많이 비통하고 한 주간 좀 화가 많이 나 있었고요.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 순간에서도 확실히 역시 은혜 내려주시는 하나님인 걸 저는 오늘 깨달았고요. 확실히 그런 마음을 가지고, 또 저 같은 경우는 저가 누나가 있는데 누나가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근데도 차로 15분이면 볼 수 있는 거리라서 오랜만에 가족들 다 같이 모여가지고 예배 드리고 식사 교제도 할 수 있었던 거는 그것 또한 그 어떤 초대 교회의 그런 모습과 조금은 닮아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들면서 좀 또 참 좋았습니다, 개인적으로.
평소에 누나 결혼하고 나서 교회에서도 잘 이렇게 이야기 나눌 시간이 별로 없죠. 바빠가지고.
그쵸, 아무래도 저는 청년부도 그렇고 따로 섬기는 것도 있고 하다 보니까 교회에서보다는 따로 연락해서 보는 시간이 더 많죠. 네.
가족들과 함께 예배드리는 특별한 경험을 하는 또 시간이기도 했고, 또 다른 분들.
네, 저는 이제 집에서 가족 4명이서 예배를 드렸는데, 어제 또 말했다시피 저도 집에서 드리는 게 조금 그렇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집에서 드리니까 그래도 예배를 드리는 게 좋더라고요. 유튜브를 통해서 드리긴 했지만 그래도 그 사이에 벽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없었어요. 그냥 바로 앞에서 예배를 드리는 느낌이었고 또 설교 요약하면서 드렸는데 그것도 원래 설교를 직접 들으면서 적으면은 뭔가 잡생각들이 스쳐 지나가면서 잘 못 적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 집에서 들으니까 집중도 좀 잘 되는 것 같고 좀 편안한 공간이다 보니까 그래서 또 설교가 또 좀 더 잘했던 것 같습니다.
설교가 좀 짧긴 했어요.
네.
<laughs> 이게 집중이 딱 되기 좋은 그런 시간대이긴 했습니다.
맞아.
한 찬양이 한 20분이더라.
<laughs>
짧았죠, 전체적으로.
엄청 짧았어.
영상이 50분 안 넘어간 거 보고 <laughs>
음.
예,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어제 말했던 것처럼 씻고 이제 평소에 교회 가는 것처럼 옷 갈아입고 다 아니, <laughs>
평소에 교회 갈 때 잘 안 씻는. 오늘은 특별히 씻고.
네, 특별하게 씻고 옷 갈아입고 네, 그건 잘 모르겠고
양치는 <laughs> 혼자 예배 드리면 양치 안 해도 되죠. 맞습니다.
평소에 하던 대로 했습니다.
네, 네, 평소에 하는 대로.
네, 그렇게 드렸는데 저는 일단 집에 오늘 아무도 없었어가지고 혼자 이제 예배를 드리게 됐는데 뭐라고 해야 되지? 저는 이제 혼자 이렇게 드리면은 되게 아, 예배가 될라나 이게 잘 들어올라나 싶었는데 생각보다 저는 되게 좋았어요. 이게 예배가 더 집중도 잘 됐었고 예배 드리면서 더 뭐라고 해야 되지? 잡생각 그런 것도 이제 뭐냐 양 회장이 말했던 것처럼 잡생각도 많이 없었고 예배도 잘 드렸고 이제 설교도 잘 듣고 이제 설교 내용이 뭔지도 잘 파악됐고 혼자 묵상도 잘했고 근데
자막으로 요약해 주시죠. 오, <laughs> 그냥 깔끔하게 무시하네.
진행자 말을 무시했어.
네, 잘 들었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묵상이 잘 됐다. 네, 확실히 괜찮네요.
진짜 근데 아쉬웠던 거는 교제와 이제 섬김을 못했다는 게 너무 아쉬웠지만은 네, 그래도 예배는 좋았습니다.
맞아요. 그건 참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음,
예배는 좋았지만 예배 완성 면에서는 조금 많이 아쉬웠다.
아쉬웠죠.
그렇죠.
그렇죠.
저는 되게 뭐였지? 어제 제가 집에서 드리면 뭔가 집중 안 될 것 같고 엄청 산만하게 막 여기저기 돌아다닐 것 같다고 제가 말했는데, 아, 이게 또 하나님 은혜인지 모르겠는데 가족끼리 드리잖아요. 예배를 어찌됐든.
더 긴장하고.
근데 옆에 어머니나 <laughs> 장주영이 있으면은
<laughs> 심영이.
어이.
아.
이건
<laughs> 어쨌든 근데 그 양쪽에 어머니와 사실상 어머니가
사실상 어머니가 한 분 계시니까 와, 딴짓을 못 하겠더라고요. <laughs> 어제 일하고 와서 다리가 아파가지고 다리를 피려고 딱 피는데 엄마 눈치 주니까 아 죄송합니다 이러고 다리를 다시 굽혀가지고 <laughs> 예배를 드렸던 게 생각보다 예배를 제가 기존에 드렸던 예배보다 훨씬 더 집중이 잘 되는 것 같아서 저는 좀 되게 의외로 놀랐습니다. 그리고 말씀도 짧아서 <laughs> 집중이 더 잘 됐던 것 같기도 한데 아무튼 네.
그럼 장피디 같은 경우는 실제로 예배 드릴 때 좀 옆에서 좀 호되게 해줘야 예배를 좀 잘 드리는 그런 스타일인가 봅니다.
이렇게 옆에 이제 무서운 사람들이 있으면 그러니까 저를 감시해 줄 만한
하나님은 안 무섭다.
<laughs>
<laughs> 그렇다면 유감입니다.
이렇게 돼버리는구만.
그래 우리가 서로 서로 좀 이렇게 예배 시간에 긴장시켜주고 하는 그런 게 있어야겠네.
욱성전님 이렇게 팔을 걷어, <laughs> 팔을 이렇게 살 걷으시고 서로를 좀 이렇게 긴장을.
<laughs> 아니 아직도 너무 충격적이야. 어제 너무 당연하다는 듯이 당당하게 예배 시간에 주로 잔다 <laughs> 이 고백을.
<laughs> 아, 네네. 저도 들었습니다. 네.
아니 다 여기는 특히 경험하신 게 많아가지고 제가 앞에서 많이 잤거든요, 이분 앞에서.
목 많이 주물러 드렸습니다.
<laughs> 그래.
<laughs>
그러니까 오늘 아주 특수한 상황이고 이게 특별한 경험이어서 이렇게 좀 거기에서 오는 또 은혜가 있고, 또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 드릴 때 이제 가족들과 함께 예배 드리는 경험이 좀 많지가 않잖아요, 우리가 지금 현실상.
그렇죠.
그런 점에서 또 가족들과 함께 드렸다는 것도 참 좋은 것 같고, 그렇죠. 오늘 아까 어디 우리 순장님들 단톡방이었나? 거기서 우리 반주하시는 권사님이 11년이라 그랬나? 11년 만에 영광송을 기립해서 불렀다. 은혜로 왔다 하는데 그거 보는데 또 눈물이 핑 돌더라고요.
그거는 그렇네요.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어제 영상 촬영하면서 예배 한번 드리고, 오늘 10시에 이제 교역자들만 <laughs> 아니 그냥 만 모여서 텅 빈 본당에서 예배 드리고, 그러고 나서 이제 집에 가서 이제 12시 예배 이제 애들 데리고 드리는데, 집에서 드릴 때는 그냥 자무실에서 <laughs> 영상 틀어놓고 드리는 거, 처음에는 되게 이든이가 잘 앉아있더니 이제 둘이서 일어나기 시작하고 막 그러면서 좀 정신이 없었는데, 저는 이거를 결정할 때도 사실은 결정하면서 목사님 막 회의하면서 막 우셨어요.
음,
그리고 이제 녹화하는 토요일 날 이제 찬양팀들과 교역자들과 이제 목사님 이제 설교하시고 찬양하고 하면서 이제 예배를 드렸는데 그때도 너무 막 눈물이 나더라고요. 이제 주일 12시에 이제 아무도 없이 교역자들만 딱 그 영상을 틀어놓고 예배 드리는데 또 이제 막 눈물이 났어요.
음,
근데 내가 왜 이렇게 눈물이 날까?
음,
아까 어떤 감정이었냐면 좀 속상하고 좀 화가 나고 그랬어요.
그렇지.
근데 이제 왜 이렇게 속상하고 화가 날까? 그냥 뭐 그런 감정도 있었겠죠. 막 이렇게 그립고 안타깝고. 근데 좀 이렇게 화가 나는 감정이 주였는데 좀 뭐 때문에 이렇게 화가 나는 걸까? 이거를 좀 제가 고민을 해봤어요. 이제 바이러스한테 화가 나는 걸까?
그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중국한테 화가 나는 걸까? 그것도 아니고 뭐 정부한테 화가 나는 걸까? 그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이 누가 우리를 지금 괴롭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바이러스가 엄밀히 말하면 바이러스가 우리를 괴롭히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거기에서 이제 드는 생각이 사실은 주일날 일주일에 하루 이렇게 모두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는 것, 우리 목사님이 되게 자주 강조하시는 게 샬롬, 우리가 영원히 함께 누릴 이 샬롬을 예배 시간에 함께 모여서 함께 맛보고 누리는 건데 일주일에 한 번 이 귀한 시간인데 이것조차 지금 못 모이게 됐다는 게 너무 화가 나는 거야.
음,
그러니까 궁극적으로는 이제 우리의 죄악된 이 상황, 우리는 그 천국을 소망하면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거하며 그 사랑 안에서 함께 사랑하면서 예배 드리는 걸 일주일에 한 번 맛보는데 그것도 못하게 됐다는 게 너무 비참하고, 아, 우리가 진짜 죄악된 현실, 죄악된 존재들이구나. 진짜 예수님 없이는 답이 없구나. 막 이런 감정이 들어가지고 너무 슬프고, 그러니까 내 자신과 우리 인간의 현실 자체가 너무 비참하게 느껴졌어요. 그건 뭐 하나님과 매번 동행하고 항상 그 은혜 충만해서 사는 것도 아니고 일주일에 한 번이 모여가지고 그 말씀 듣고 같이 찬양하고 졸더라도 꾸역꾸역 앉아가지고 하나님 말씀 들으려고 하는 그것조차 지금 못하게 됐다는 게 또 열받네. 그러니까 이 사탄한테 너무 열받았고.
저도 어제 사촌 형이랑 같이 이렇게 사우나를 한번 갔습니다. 가가지고 이렇게 오늘 이번 이 사태에 대해서 얘기를 같이 하는데, 제가 그 예배에 대한 엄청난 갈급함과 갈등이 있었던 거는 한 크게는 두 번 정도 있었어요. 한 번은 육체적인 아픔 때문에 예배를 못 드렸었던 적이 있었고, 한 번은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어서.
음,
육체적인 그거는 모든 남성들 아닙니다.
아니요, 저 같은 경우는 그거는 건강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네. <laughs> 아, 네.
<laughs> 너무 건강해서 좀 문제이긴 하네요.
자신감.
이거 지금 중고등부 후배들도 듣고 있는데 이거.
이건 잘라야겠다.
<laughs> 부러움지는 게. <laughs>
이거 선정성.
이제 수술을 했죠. 제가 큰 수술을 했기 때문에 그때 그 송구영신 예배를 제가 못 드릴 뻔했어요. 그것 때문에.
오.
근데 그거는 너무 드리고 싶어서 그 병원에서 그냥 휠체어 타고 비행기 타고 날라와서 11시 예배를 드렸었어요.
음,
저는 그 예배를 아직도 잊을 수가 없는데 그때는 정말 예배가 너무 드리고 싶었어요.
음,
예배가 얼마나 드리고 싶으면 이제 한 2주 정도를 이제 계속 누워 있어야 됩니다. 그 수술을 받으면. 그럼 이제 성경 텍스트만 보면서 이제 할 수 있는 건 이제 웹툰도 다 봤어요. <laughs> 볼 거 다 봤어. 할 수 있는 거 이제 찬양 들으면서 이 기간을 견뎌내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찬양 계속 들으면은 이렇게 눈물이 막 흘러요.
음,
그리고 그렇게 예배가 드리고 싶어요.
음,
이게 하나님 어디든지 계십니다. 하나님 어디든지 계시고 내가 드리는 삶의 예배 가운데 계시지만 그 예배 자리가 주는 은혜는 그거는 정말 그때 전 많이 깨달았어요.
음.
그때 이 예배의 자리에서 주는 그게 그때 한번 깨닫고 나니까 그 다음에 제가 한 25살 때쯤 6살이었나요? 오래돼서 기억이 안 <laughs> 그때 좀 많이 힘들었을 때가 있었어요.
예, 예, 예.
제가 스스로 고립됐던 시기가 있었는데 주일까지는 너무 못 기다리는 거예요. 하루하루가 너무 지옥 같으니까.
음,
그래서 왜 수요 예배가 있는지 그때 깨달았습니다. 저는.
음,
주일까지 못 기다리겠어. 난 너무 힘들어. 지금 빨리 찬양을 드려야 되고 기도를 드려야 되고 나는 그 예배 자리에 나가 있는 그 순간만큼은 괜찮으니까.
음,
뭔가 그래서 저는 새벽 기도도 그때 실습 기간 중이었는데도 새벽 기도를 나갈 수밖에 없었어요. 밤에 잠을 못 자니까. 그럼 깨어 있다 보면 새벽 4시. 그럼 그냥 계속 있어봤자 잠도 못 자니까 나가는 거야. 근데 그런 갈급한 사람들에게 이 주일의 이 예배란 정말 기다려지고 특히 그 주일 예배 드리고 나서 공동체들 간의 그 나눔은 솔직히 저는 거기가 타지였지만 정말 힘이 됐어요. 그 작은 공동체에서의 나눔이. 그랬던 거를 겪고 오늘 이 사태를 생각했을 때 너무 비참한 거죠.
음,
나는 멀쩡한데, 내 마음은 건강하고 몸도 건강하고 우리 교회 멀쩡한데 예배를 못 드려요.
그거를 저는 저번 주에 딱 다른 교회가 그렇게 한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부터 저는 정말 좀 그 성격 파탄자의 면모를 드러내면서 본성이 나오면서 좀 그렇게 좀 그런 화가 많이 난 상태였었어요.
본성이 나와버렸지.
욱성전 님이 얘기한 거와는 좀 비슷하긴 한데 저는 뭐라 해야 되지? 그 분노가 어떤 일단 제약된 이 현실에 대한 분노도 있었지만 그 제약된 현실을 이겨내지 못한 우리에 대한 분노도 저는 솔직히 있었어요. 만약에 우리 모든 교회들이 다른 결정을 했으면 어떻게 됐을까? 그럼 이제 좀 파국으로 치달았었겠죠. <laughs> 엄청난 파국으로 치달았었겠죠.
정말 <laughs> 바이러스 100% 감염.
<laughs> 정말 <laughs> 엄청난 파국으로 치달았었겠죠. 그런 생각도 하면서 정말 좀 다양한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냥 별의별 생각 다 하게 되죠. 그렇죠. 이 상황이.
네, 첫 번째 코너도 안 들어갔는데 벌써 17분이 다 돼가네요.
네가 지금 할 말이 있어, 네가? <laughs> 오, 어?
오, 오.
<laughs> 자.
<laughs>
<laughs>
삐지지 마.
그래요. 우리 그냥 지금 이 상황이 되게 특수한 상황이고 여러 가지들을 고려해 봤을 때 나름대로 이제 어쩔 수 없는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최선의 선택을 한 거겠지만 이제 우리가 이렇게 온전하게 예배를 모여서 드리지 못하는 그 상황이어서 좀 안타까움과 슬픔과 또 우리의 연약함과 이런 것에 대한 또 속상한 마음들이 들지만 그래도 이제 다 우리가 나누었듯이 이런 상황 속에서도 은혜를 이렇게 주신 게 참 감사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오디오 안 비게 좀 <laughs> 자,
네네네. 하하하하하.
쑥쑥쑥 들어와 주셔도 됩니다.
알겠습니다.
음,
네.
준비 완료.
그래요. 우리
이번에 첫 번째 코너.
지금 자연스럽게 첫 번째 코너 이야기들을 좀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어떻게 <laughs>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전문가들은 아니지만 이렇게 다음 주는 어떻게 될까요? 그게 너무 또 걱정스러워.
다음 주.
다음 주 또 늘지 않을까요? 막
저는 다음 주라고 그렇게 달라질 것 같진 않습니다. 보니까 점점 이제 하루에 500명이 된 것도 이제 이틀 정도 됐잖아요.
자고 자고 일어나니까 어제는 2,000명 얼마였는데 오늘 막 3,500명 이러고 있을까.
그렇죠? 이제 점점 그 단위가 커져가는 그 수치가 좀 사람을 많이 무섭게 하는 것 같아요. 그걸 퍼센테이지로 보여준다면 아직까지 괜찮네라고 말할 수는 있겠지만
지금 현황이 어떻죠?
지금 현황 확진 환자는 3,526명.
3,500까지 됐어?
진짜 많어.
그리고 검사 진행하는 사람도 32,422명.
3만.
3만?
그리고 격리 해제는 30명이 됐고요. 사망자는 17명.
또 늘었네 사망자.
진짜 우리가 진짜 기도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아,
기도를 많이 하고.
지금 나라가 휘청거리는 지경까지 와서
그러니까. 그리고 또 이게 우리나라만 아니라 지금 전 세계가 다 지금 난리니까.
전세. 아니
아이고. 그래서
아, 걱정이 진짜 많이 됩니다.
어떡하냐.
이게 다음 주가 문제가 아니고 제가 저번에 어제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래. <laughs>
예수님 예수님 재림까지.
200년? 아, 200년? 수백 명?
수백 년이 이어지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네가 수백 년 못 살아 근데.
아, 그건 그렇죠. <laughs> 아이.
<laughs>
이제 너 몇 년 남았냐?
<laughs> 인연이 뭐라는 거야? <laughs>
어.
근데 저는 좀 걱정인 게
네, 걱정인 게
이게 덥고 습한 지역에서는 바이러스가 생존을 잘 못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아래 지방은 좀 그런 게 덜 하대요.
아 맞아.
근데 이제 우리가 북반구와 남반구를 나눠서 계속 이렇게 여름 겨울 이렇게 바뀌어 나가잖아요. 이제 그런 상황에서 혹시나 진짜 되도 않는 헛소리일 수도 있겠지만
바이러스.
다음은 호주다.
<laughs> 바이러스 철새
다시
<laughs> 다음은 호주다.
호주로 갔다가 다시 또 올랐다가 이게 좀
뉴질랜드로 갔다가
다음은 너네다.
반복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또 다시 계속 왔다 갔다 하면 또
남미로 갔다가
그러네.
어떡하나 이러한 생각들도 막 들더라고요.
괜찮은 통찰력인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좋은 것 같았어요, 역시.
오랜만에 칭찬 들었어요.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200년 동안 계속된다.
자이론.
결국엔 파국이다.
네, 우리가 계속 이제 기도하면서 그래서 이제 예배도 우리가 어떤 식으로 될지 막 불확실한 상태고 하니까 우리가 이거를 급하게 한 이유가 그거죠. 매일매일 말씀 붙들고 우리가 한 공동체다 하는 걸 잊지 않고 서로 계속 기도하면서 이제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이렇게 모이는 것뿐 아니라 막 외출도 최대한 자제하라 그러고 접촉하는 거 최대한 자제하라고 하는데 이렇게 이런 상황 속에서 이렇게 우리가 우리끼리라도 모여서 이런 걸 좀 녹음하는 이유가, 그리고 들으시는 분들이 다 이렇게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 말씀 잘 붙들었으면 좋겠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래서
그렇죠. 그죠. 일거리 늘고 집에 있으니까 행복.
저는 자가격리를 못해서 자사격리를 지금 당하고 있습니다.
회사에서 격리 당하죠.
회사에 격리되었다.
<laughs> 네.
타사격리 아닙니까?
내
나는
<laughs> 아.
회사니까 <laughs> 자사격리죠. 네.
난 강제 자가 격리고.
저는 내일부터 다시 학원 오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
와.
자원격리.
다음
자원격리.
<laughs> 자원격리.
그래요. 다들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하면서 또 하나님 은혜를 구했으면 좋겠고요. 자, 우리 잠시 광고 듣고 오겠습니다.
으아.
<laughs>
누구 프리미엄.